안녕하세요. 오늘 공부하실 내용은 병화일간의 사명, 갑을병정 무기경신인계. 이 십천간은 각기 자기에게 주어진 사명이 있다 그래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 각기 병화일간이다 그러면은 병화의 특징, 이 특징에서 장점과 단점, 그것을 완성시켜 가는 것이 사명일 수 있겠다 그래요. 비부명리, 천간론 비결, 자연의 실상, 병화일간의 사명. 병화는 목기의 자식이다. 최초의 갑목에서 시작되어 을목이 병화 자식을 출산한 것이므로 병화의 정인, 친어머니는 을목이다. 을목은 병화 자식으로 인해 나무의 잎과 가지가 무성하여 화려한 꽃을 피운 상이다. 그러므로 병화는 천지인의 완성을 의미하며 다수, 창조력, 성장, 이원성을 극복한 전진운동, 표현, 통합을 뜻한다. 병화는 모든 이라는 말이 붙을 수 있는 최초의 천지인의 천. 왜 그러냐면은 이 1부터 9수까지 천지인, 천지인, 천지인 그렇게 해서 세 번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그것을 최초의 3, 1, 2, 3수인 이 병화가 3수에 해당이 되고, 3, 6, 9, 그 다음에 6은 나타나는 물상이 기토이다 그래요. 그 다음에 6이 9로 변화가 돼서 임수가 된다 그래요. 그래서 모든 숫자의 근원, 숫자는 1부터 9수까지다. 그래서 10은 이 계수를 상징하는데, 이 계수는 있기도 하면서 없기도 한 그러한 물상에 해당이 된다. 왜냐하면 이 계수는 갑목으로 환생하는 과정에 이미 성립하기 때문에 그러하다 그래요. 그래서 이 병화는 최초의 천지인의 천, 하늘을 상징하며 처음, 중간, 끝을 모두 포함하므로 전체를 상징하며 천지인 삼재의 완성이므로 결혼, 임신, 출산, 적응과 조화를 상징하고 보편적이며 하늘, 땅, 바다로 이루어진 세계의 삼중성을 상징한다. 이러한 부분에서 나타나는 그러한 형상은 최초의 일수가 이수 을목으로 나타나고 그 다음에 삼수가 되는데, 이 삼수는 이때부터 물상학 형상이 이루어지는데 벌써 이 삼면으로 삼각형을 상징한다 그래요. 그래서 이 삼각형을 상징하는 이 병화가 이 천지인 3대의 최초의 완성, 그래서 천지인을 다시 이제 여기에서 구성을 하게 되는데, 여기에서는 육수로 변화가 되면 히라냐 육수가 되고, 이 육수에서 구수로 변화가 되면 여기에서는 천지가 여기에서는 두 개가 포함이 되었다 그래요. 그래서 천지가 포함이 돼서 천지인은 바로 구수다. 그래서 여기 이 구수는 이것을 블랙홀의 상징, 이 공망의 상징이 이 구수다. 구수 십수는 공망, 블랙홀이다. 그래서 이 구수에서부터 인을 갖다 만들어내는, 다시 인류가 탄생하기를 원하는 윤회계의 종점이면서 시작점이 9, 10이다 그래요. 이 부분이. 그렇기 때문에 천지인 삼재 이 법칙은 무극, 태극, 황극이며 보신불, 법신불, 화신불이며 인체 또한 머리와 몸통과 다리, 그래서 원방각으로 형성이 된다 그래요. 이것을 성경책에서 본다면 성부, 성자, 성신이다. 그래서 삼위일체를 기독교인들도 많이 주장을 하는데 바로 이 부분이 전부 다 그거에서 나온 그러한 것들이 천지인 삼재에서 나온 말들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다 그래요. 그래서 병화는 모든이라는 말이 붙을 수 있는 최초의 천지인의 천, 하늘을 상징하며 처음, 중간, 끝을 모두 포함하므로 전체를 상징하며, 어제 며칠 전에 포크레인 그 과정 역시도 설명을 갖다 이렇게 해서 드렸지만, 이 천지인 삼재는 완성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 있죠. 포크레인도 그래서 인체의 어깨와 이 팔뚝과 팔목 이하 이 부분으로 해서 3등분, 그래서 삼재의 완성이 바로 이제 이러한 형상이다. 그래서 인체 또한 모든 손마디가 세 마디로 이루어져 있으며 모든 세 마디에 오는 그것은 삼수 완성수는 이수 음양에서 오게 된다. 즉 이것은 한마디로 얘기해서 양이요 이것은 음이요. 그래서 음양이 바로 음을 상징하는, 음양을 상징하는 이 두 마디. 그래서 이 엄지는 두 마디로 형성이 되고 천지인 삼재가 사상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손이 네 개다. 네 손가락이 있다 그래요. 그래서 네 손가락은 12개월을 상징하면서 이 네 손가락에 12매듭으로 이어져 있다. 이것이 음적인 것과 양적인 것. 그래서 왼손 오른손 이렇게 구성이 되도록 되어 있다 그래요. 그래서 음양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이 부분에 음양이 최초의 완성을 이루는, 그래서 천지인 삼재 완성이다 그래요. 이 부분을. 그래서 모든 삼라만상은 이처럼 음양이 천지인 삼재. 그래서 기독교인들까지도 성부, 성자, 성령을 얘기를 하는 것이 바로 그 부분이다 그래요. 그래서 이 병화는 모든이라는 말이 붙을 수 있는 최초의 천지인의 천, 하늘을 상징하며 처음, 중간, 끝을 모두 포함하므로 전체를 상징하며 천지인 삼재의 완성이므로 결혼, 임신, 출산, 적응과 조화를 상징하고 보편적이며 하늘, 땅, 바다로 이루어지는 세계의 삼중성을 상징한다. 또한 인간의 육체, 혼, 영, 그래서 육체와 혼과 영 이 부분에서 3단계 과정을 거치고 탄생, 삶, 죽음 이 또한 3단계의 과정을 거친다. 그래서 과거, 현재, 미래 달의 세 가지 모습인 초승달, 반달, 보름달 등을 상징하며 또한 병화는 천개의 숫자이며 영혼을 상징한다 그래요. 그래서 정화는 병화로부터 물려받은 복사 열기를 상징하며 병화와 정화가 합쳐지면 그 힘이 몇 배의 작용으로 나타난다. 명리에서 보는 병화는 시생 만물지상이다. 갑목 남편과 을목 아내가 만나 1 더하기 2, 갑목 더하기 을목은 천지인 삼재 삼수로 나타난다. 즉 양과 음이 만나 삼수병화 자식을 탄생시킨 조합으로 부모의 사랑을 받으며 인덕이 있을 것을 상징한다. 활동적인 성격으로 달변인 것은 좋으나 사랑만 받고 자랐기에 여기저기 참견하는 성분으로 윗사람 무서운지 모르는 성격과 재물을 탐하는 성향이 강하다. 이 병화 입장에서는 신금을 지금 현재 병화에서는 병화는 삼수이고 이 삼수는 다시 자기의 반쪽을 만나야 된다 그래요. 그러면 자기의 반쪽은 지금 현재 이렇게 되겠죠. 이것이 또한 완성팔이다. 그래서 3은 천지인의 완성이요. 그 다음 이 육수는 기토의 완성이요. 이 땅의 완성이다 그래요. 그런데 여기에서 다시 이 구는 3, 6, 9가 돼서 이것은 임수의 물상이고, 임수의 물상이 이전 이 8은 자기의 반쪽, 지금 3의 반쪽, 이 3의 반쪽은 이렇게 돼서 이것이 바로 신금 완성이다 그래요. 지금 현재 이렇게 보면은 자기의 반쪽 3이고, 또는 이 부분에 이 육수는 히라나에 지금 현재 나타난 그 모습은 나타난 모습은 이것이지만 이것이 팔수로 변화가 돼서 완성을 가지면 8 그대로 8이 된다 그래요. 자, 여기에서 이 부분을 다시 이렇게 해서 딱 나누면 3이 되고, 이 3을 자기의 반쪽이, 그래서 이 병화는 신금에 집착한다. 왜 그러냐면 자기 자신의 반쪽이기 때문에 그러하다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신금을 집착하는, 보석을 치렁치렁 쳐 걸고 다니는 그러한 여자들이 상당히 많은데, 이 사람들은 거의 다 이 병화나 신금의 물상이다. 여기에서 이제 또 하나, 이 신금은, 신금이 어떻게 보면은 이게 관세음보살의 완성 물상이다 그래요. 자, 이 부분은 나중에 이제 얘기를 갖다 드리겠지만, 이 신금 자체가 백보좌 하나님이다 그래요. 그래서 백보좌 하나님인데 이것은 음중음이기 때문에 음체로 나타나서 이 부분이 만물을 낳게 하는 만물의 원신으로 이 부분이 관세음보살상이다. 그래서 관세음보살은 화려하죠. 그렇기 때문에 신금 자체가 화려하다 그래요. 그래서 이 병화는 활동적인 성격으로 달변인 것은 좋으나 사랑만 받고 자랐기에 여기저기 참견하는 성분으로 윗사람 무서운지 모르는 성격과 재물을 탐하는, 지금 자기의 반쪽을 탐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상황이다 그래요. 이 그 병화 입장에서는 하늘에 금여성이 비추고 있어서 크게 돈 걱정은 안 하고 살며, 자, 이제 여러 그 필자가 이제 얘기들을, 이 천간은 하늘에 그 천간성이 비추고 있다, 이것은 금여성이 비추고 있다, 또는 여러 가지 그러한 부분들을 얘기가 나오는데, 그것은 하늘에 속한 그 부분이 따로 어떠한 것이 천간성이요, 어떠한 것이 금여성이요, 이 별자리 그 부분이 따로 있다 그래요. 지금 현재 우리가 여기에서는 6이 갑기 합토에서 그 부분이 이 기토 성분이 경금으로 이제 변화가 이제 여기에서 되는데, 그래서 이 기토가 경금의 천을귀인이다. 이 신금이 천을귀인이 되는데 이 부분에서 나타나는 그 부분이 다른 부분이 또 있다 그래요. 그래서 이 경금은 원래는 달이다. 달의 적성을 상징한다. 그런데 이 경금은 칠수로서 나타남이 무엇일까요? 칠성, 칠성경, 칠성열애대제, 곤북두구진, 중천대시, 쌍조근골, 하북월련조리, 강기통제공. 이게 칠성경의 원 그것이 칠성경으로 칠성으로 나타난다 그래요. 자, 이러한 부분은 너무 전혀 이런 접해보지 않고 공부해보지 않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아마 이해하시기가 좀 이렇게 어려울 텐데 나중에 이제 알게 될 것이다. 그래서 1, 2, 3, 4, 5, 6, 7, 8, 9, 10 여기에는 각기 신장이 따로따로 다 여기에 붙는 신장이 따로 있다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자기가 알아야 된다. 누구든지 그렇다. 그러면은 아까도 최초에 지금 현재 얘기를 한 거예요. 이 팔수가 관세음보살이라고. 아직까지 이 카페 문 연지 13년째가 됐는데 이 부분 처음으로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이분 역시. 왜냐하면 내가 발설하지 않고 말하지 않아야 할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이 신계의 법도에서는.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는 금여성이다, 천관성이다, 내지는 등등등 여러 가지 이러한 부분에서 아직은 밝히지 않아야 할 부분들이 또한 있다 그래요. 각기 다 있다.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칠성경에 이 칠성에 이 별들의 그 이름들이 거기에서 다 이렇게 들어가 있고, 대개탐락, 문곡고문, 녹전염정, 화개, 이제 이러한 부분들이 각기 별자리 이름을 갖다 얘기한다 그래요. 그러면 28수 별은 28수 별대로 이름이 또한 다 있다 그게. 그 다음에 이제 24수 장군을 탄생시키는 그 장군상이 또 있다. 그래서 이 금여성, 천관성, 내지는 천문성 이러한 부분들이, 자, 수레가 우선 천문성이죠. 진사가 뭐예요? 라망성이죠 이게. 그래서 이러한 것처럼 모든 별자리 이름이 따로 있다 그래요. 그래서 하늘에 이 병화는 금여성이 비추고 있어서 크게 돈 걱정은 안 하고 살며 대체로 천행의 복을 누린다. 재치가 있고 지혜 도량이 넓으며 명랑하고 활발한 성격으로 과단성 있게 모든 일을 처리하여 대업을 이루고 그 명성을 날리며 입신양명하게 되지만 뜻밖의 함정에 빠질 수 있으므로 항상 조심해야 된다. 천지자연의 행복을 형수하고 과단성 있는 행동으로 솔선수범하며 입신양명하게 되니 만인이 존경하는 지도자적인 인물이 될 수 있다. 역마지살의 작용으로 타향객지에서 외국인과 결혼할 수도 있으며 또한 여성적 매력이 충분하며 비옥함, 성취, 완성, 아이와 같은 순수함과 직관력이 뛰어나다. 양체중의 병화로 태어난 사람은 대체로 행운아이다. 그것은 우선 성격적으로 쾌활하고 낙천적이기 때문이다. 낙천적인 가치관은 인간의 잠재 능력을 발휘해서 어려운 장애를 푸는 최대의 열쇠가 된다. 병화는 속박받기를 싫어하고 자유를 사랑한다. 어려움이 닥쳐도 끙끙거리며 괴로워하지 않고 곧 새로운 희망을 찾아내 경쾌하게 전진해 나간다. 사람과의 교제를 좋아해서 말을 잘 들어주며 분위기에 잘 적응하고 친절하며 우정이 두텁기에 누구에게나 사랑을 받는다. 여러 가지 일에 흥미를 느끼며 뭐든지 처리해버리는 다재다능의 소유자가 병화일간이다. 호기심이 강하며 속된 가십으로부터 숭고한 철학에 이르기까지 어떠한 환경에서도 적응을 잘하고 그 열정이 강하지만 열정이 식는 것도 빨라서 문제가 된다. 대체로 형식적인 것을 싫어하며 사회의 정해진 틀보다는 자신의 가치관을 우선으로 삼는다. 그러나 그것마저도 기분에 의해 시원스럽게 끝내버리는 성격이 함께한다. 병화는 태양이므로 색상이 퇴색하는 성질이 있으므로 자칫 용두사미가 되어 타인의 일은 열심히 해주고 자신의 실속은 챙기지 못한 채 헛고생하기 쉬워서 어중간한 생활을 하기도 한다. 행동도 극단적이고 대담하여 눈앞의 흥분과 쾌락만을 추구하게 될 수도 있다. 그러나 품위가 있고 예의 바르다. 개중에는 허영심으로 고급품의 귀금속을 주렁주렁 몸에 걸치고 다니는 사람도 있지만 그러나 정신적으로는 우아하다. 교활한 악행이나 유선에 대해 분노를 느끼고 유선의 가면을 쓰고 난폭하게 행동하는 스타일은 아니다. 어쨌든 천한 것은 좋아하지 않으며 밝은 성품에서 우러난 말이나 행동에서 기품을 유지하는 것이 이 사람의 매력이다. 다만 근본이 정직하기 때문에 생각한 것을 그대로 말하는 특징이 있고 입이 가벼워서 서로 비밀 이야기는 안 하는 것이 좋은데 그런 면에서 무심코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입히지만 악의는 없으며 뒤끝이 깔끔한 사람이다.
대체로 개방적인 성품으로 자유분방하며 사물에 집착하지 않는다. 그래서인지 사람 사귀는 일에도 매우 능숙한 매력적인 인물이다. 병화의 기질은 어둠을 밝히는 빛이고 열기로서 금기를 녹이는 상으로 공업성에 해당한다. 천지인의 완성, 진리의 빛이기에 정신적인 기쁨을 사람들에게 주는 것이 올바른 삶이다. 모든 사람이 하늘을 숭배하듯이 영웅적인 존재가 되고 싶은 마음은 누구나 가지고 있는 마음이지만, 그러나 역량이 부족하기에 할 수 없는 일을 병화가 대신해서 완수하는 역할이다. 즉, 건물을 짓기 위해 높은 곳에 오를 때 병화는 이미 높은 곳에 있으므로 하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높은 곳에서 일하는 비행기라거나 화학공업, 신기술 산업, 언론, 예술에 능통한 소질이 있다. 문학이나 예술 등의 활동으로 이 사명을 수행하는 사람도 있고 정치나 사회활동 중에 수행하는 사람도 있다. 물론 자기 분야에서 최고의 존재가 되는 사람도 있겠지만 단지 덕이나 자신의 매력에 의해서 사람에게 광명을 주는 존재로 머무는 일도 있다. 병화로 태어난 사람은 기본적으로 한 곳에 고정적으로 머물지 못하고 유동적인 변화가 발생하는데 천역마이므로 속박당하는 것을 매우 싫어하며 고리타분한 구법, 가법 등으로 올가매려 하면 오히려 반발하는 심리가 강해진다. 그러므로 신현대인과 같아서 사고방식이 개방되어 있고 무엇이든지 그 원인을 이치적으로 추리하는 학자적인 면이 있기에 신기술 사업 분야에 관심이 많은 편이다. 또한 천지인의 완성인 병화는 지상과 천계와의 중개 역할을 한다. 따라서 정신적 기쁨이라고 해도 단지 세속적 향락이 아닌 물질 세계에 빠져 있던 눈을 하늘로 향하게 하는 것도 이것을 의미한다. 병화일간의 훌륭한 면은 사물에 깊게 집착하지 않으며 낙관적인 희망을 찾아 남에게 모범을 보인다. 사람들은 자신이 하지 못하는 일들을 병화가 이룰 수 있음을 기뻐하고 자신도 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희망을 품게 되어 정신적 버팀목 역할의 사명을 하게 된다.
그래서 사람들로부터 사랑받아 인기가 있으며 유익하고 좋은 친구들이 많으므로 그쪽으로부터의 조력을 요구하기 쉬운 장점이 있다. 또한 화술이 능숙하므로 설교자가 되어도 사람들로부터 미움받는 일은 없을 것이다. 하늘에 떠있는 태양으로 완성수이기에 폭넓은 지식으로 성공의 발판이 된다. 단지 조심해야 할 것은 표면적인 아름다움에 쉽게 속는 편이니 항상 본질을 파악하는 눈을 기르는 것이 중요하고, 잡다하게 아는 것도 좋지만 한 가지를 확실히 아는 것이 필요하다. 비록 박학다식이 좋다고 하지만 현 시대는 전문가 시대이니 팔방미인이 되는 것보다 정통으로 하나를 확실히 알아서 그 부분의 전문가가 되는 것이 바람직하겠다. 병화는 이미 아는 지식이 많으므로 몇 개의 직업을 가질 수가 있는데 한 분야를 독파한 것이 아니므로 어중간하게 끝이 나고 발전의 장애 요소로 작용한다. 또한 스릴을 요구한 나머지 성급한 모험을 하는 것도 주의를 필요로 한다. 인생을 개척하는데 대담한 행동도 중요하지만 냉정하게 검토한 후에 실행으로 옮겨야 할 것이다. 경솔함과 실증을 특히 조심해야 한다. 이 병화는 천역마이기 때문에 남자한테는 그런대로 상관이 없지만 여성인 병화 입장에서는 좀 문제가 있다 그래요. 이 한 군데 있고 사무직에 근무하고 이런 것을 상당히 답답해한다 그래요. 항상 활기차고 밝게 움직이고 싶어하는, 그래서 이 새로운 것을 갖다 자꾸 경험하고 보고 내지는 그러한 것을 좋아하는데 꾸준하게 한 가지 일에 적극적으로 매달리는 이러한 부분 성분에는 상당히 많이 부족한 그러한 편에 해당이 된다. 가령 무토 같은 경우 또는 기토 같은 경우 묵직하고 중중하고 한자리 고정적으로 있는 형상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변하지 않는 신의 믿음의 바탕을 두고 사람 자체가 변함이 없다 그래요. 이 토기 성분 자체가. 그러나 이 병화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적색을 상징하기 때문에 적색은 모든 색 중에서 제일 빨리 변화를 가져온다 그래요. 탈색돼 버린다. 그래서 이 병화의 성격이 자주 변화가 나타난다 그래요.
그래서 이것이 문제가 된다. 그래서 이 직장 생활도 한 군데 꾸준하게 하지를 못하고 이 변화를 가지며 앉아있는 누구한테 지시받는 이 부분 자체를 싫어하기 때문에 여자인 병화일간은 항상 위험수가 같이 따르게 된다 그래요. 묵묵하고 정적으로 이렇게 앉아있는 무토나 기토, 그리고 가만히 앉아있는 물상이 또 뭐예요? 을목은 새가 되기 때문에 날아가 버리죠. 그러나 갑목은 그 자리에 뿌리를 내리고 가만히 앉아있죠. 그러나 이 갑목이 인목의 통근처를 둔다면 역마성으로 나타나겠죠, 이 부분이. 그래서 앉은 자리, 즉 다시 얘기를 하면 이 인목 이 부분은 역마지살로 움직여 돌아다녀서 무언가를 일으켜내고 만들어내는 물상. 그 다음에 이 을목은 묘목과 같은 그러한 물상이기 때문에 이 묘목은 뭐예요? 도화죠. 이 도화이기 때문에 어떠한 가게 점포에서 여기에 묘목에 해묘미 목국을 이루어서 모든 사람들이 여기를 찾아오게 만드는 그러한 역할, 이 자체 안에서 이 내부를 보여줘서 팔아서 내지는 얻는 소득. 그러나 이 갑목, 인목은 그렇지가 않죠. 마찬가지로 이 병화의 록구는 사화이기 때문에 사화가 역마지살이기 때문에 이 병화가 사화를 만나면 돌아다니는 물상으로 해당이 된다. 또한 오화를 만나도 이 오화가 이건 그 해묘미와 같은 그러한 성분이라고 보지는 말아라. 이 오화는 전쟁통에서 사용하는 말이기 때문에 항상 답답하게 한 군데 머물러 있는 것을 싫어한다. 세상 자체의 여기도 가볼 만하고 저기도 가볼 만하고 이 일도 할 만하고 저 일도 할 만하다. 그러기 때문에 뛰어 움직이는 물상. 그래서 많은 변화가 나타난다 그래요. 그런데 한 가정을 지키면서 얌전히 있어야 하는 이러한 상태 속에서는 이 부분이 답답함을 느낄 수밖에 없다 그래요. 자, 병화일간이 만나는 십천간론, 거기에서 좀 더 자세한 얘기를 하고 오늘 또 좋은 시간 되세요. 파이팅!